예, 사랑하는 구독자님, 사랑하는 친구님, 안녕하십니까? 행복노래일기 TV입니다. 깊어가는 가을입니다. 오늘 이 좋은 가을에 야외에 나와서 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laughs> 이 좋은 가을이니까 노래부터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가수였는데요. 페이지 부른 벙어리 바이올린 한 곡 먼저 부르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My love, my love is so 어디에선가 그대와 함께 들었던 음악이 멀어서 햇살이 눈부셔 그대가 생각났어요. 내가 없는 오늘도 그대 잘 지냈겠죠. 다시 또 그대의 환상이 밀려와 이런 새벽녘까지 잠을 못 이룰 거예요. 그대 잊겠다고 한 적 하루도 없었죠. 사랑해요 마지막 그날까지. My 그대가 보고 싶어, 그대가 보고 싶어 죽을 것만 같아요. 누군가 그대를 잊었냐 보면서 내 맘 벙어리가 되어 아무 말도 할 수 없어요. 그대 잊겠다고 한 적 하루도 없어요. 사랑해요 마지막 그날까지.
그대가 보고 싶어요. 그대가 보고 싶어 죽을 것만 같아요.
네, 사랑하는 친구님,
Truth squeeze가 발생한 사실을 사람들이 알게 되면.
네, 사랑하는 친구님, 오늘 행복 주제는 행복하려면 자유로워야 돼요. 자유롭게 살아야 돼요. 이 자유가 법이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laughs> 자유로워야 돼요. 그냥 무조건 자유롭게 산다, 이건 또 안 되고, 우리나라에서 살려면 우리나라가 허용하는 법 한도 내에서 자유로워야 된다. 이번에 당선된 그 윤석열 대통령 있지 않습니까? 그분이 이제 주장한 게, 뭐 공정과 <laughs> 상식 그리고 자유, 제일 중요한 게 자유를 주장하는 거니까 이 자유가 정말 중요해요. 인간이 행복하려면. 그러면 자유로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 상대방을 인정을 해줘야 돼요. 상대방 인정을 해주는데 상대방에게 거짓말 하지 않아야 돼요. 거짓말을 하면 벌써 그거는 자유하고 멀어진 겁니다. 상대방을 속이지 않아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자유로우려면 내가 상대방에게 <laughs> 저번에 말한 것 같이 속지 않아야 돼요. 불의와 타협하지 않아야 돼요. 속인다면은 그거는 자유가 아닙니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치 지도자와 종교 지도자, 이 사람들이 우리 서민들에게 속이지 않아야 돼요. 속이면서 자유를 주장하는 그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 이 세상에 보면, 우리 한국에도 보면 정치 지도자와 그리고 종교 지도자 얼마나 많이 <laughs> 속입니까? 속이는 거를 우리가 속지 않아야 돼요. 우리가 속지 않아야 자유로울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눈을 크게 뜨고 정말 저분이 하는 말씀이, 말이 나를 속이는 건가 안 속이는 건가를 정확하게 꿰뚫어 봐야 돼요. 그리하지 않으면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내가 자유로우려면 종교 지도자나 정치 지도자에게 속지 말자. 그걸 오늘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